유월 선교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유월 팔일 멕시코 유카탄성의 기금 마련을 위한 바자회가 교회 안팎에서 은혜롭게 열렸습니다. 많은 성도님들께서 귀한 시간과 마음을 들여 정성껏 준비해 주셨고 행사 당일에도 함께 오셔서 풍성한 사랑을 나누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현장에는 따뜻한 정이 담긴 다양한 먹거리와 생활용품들이 마련되었고 특별히 은혜로운 메시지를 담은 십자가 전시물이 설치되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묵상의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바자회를 통해 모인 마음과 후원은 멕시코 선교를 위해 사용되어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 널리 퍼지는 귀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지난 유월 십오일 우리 교회에서는 선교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선교 비전 세미나가 은혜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은혜로운 찬양으로 문을 연 이날의 세미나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열방 가운데 행하고 계신 일을 함께 보고 듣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단기 선교를 다녀온 성도님의 간증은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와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그대로 전해주었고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에 선교에 대한 도전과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 많은 성도님들이 나도 보냄받은 자로 살겠다는 믿음의 결단을 하게 되었으며 특별히 멕시코 유카탄 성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선교는 먼 나라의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시작되는 일임을 함께 나누는 귀한 자리임을 기억하며 함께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새가족 환영회가 따뜻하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함께하게 된 새가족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서로를 알아가고 교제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유쾌한 레크레이션으로 시작하여 은은하고 따뜻한 우쿨렐레 연주와 삶의 변화를 담은 간증의 시간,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환영의 말씀으로 풍성하게 채워졌습니다. 새가족 한 분 한 분을 향한 주님의 사랑을 함께 느낄 수 있었던 시간, 모든 순서를 통해 당신은 소중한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마음 깊이 전해졌습니다. 앞으로의 믿음의 여정에서도 새가족 여러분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 가시길 기대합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 교회에서는 사명 감당을 위한 저녁 기도회가 매일 저녁마다 은혜롭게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깊은 기도의 시간이었습니다. 예배와 말씀 그리고 간절한 기도 가운데 많은 성도님들이 주님 앞에 마음을 쏟아놓았고 성령의 임재 속에서 다시 일어날 힘과 용기를 얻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라는 고백이 우리의 심령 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기도로 무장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흘려보내는 증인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유월 한 달간 우리 청년들은 매주 토요일마다 신림에 있는 주님의 교회와 함께 브릿지 캠프를 진행하였습니다. 국내 전도 팀원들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매일의 팀 예배로 마음을 쌓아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역은 매주 토요일마다 네 번 진행되었고 주님의 교회에서 드려지는 온전한 예배를 시작으로 청년들과 함께 플로킹, 무언극, 노방전도, 양화진 방문, 소모임 활동 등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이번 브릿지 캠프를 통해 주님의 교회 청년들은 자신 안에 예배를 향한 목마름이 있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청년들 또한 사역을 준비하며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열정을 깨닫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교회들이 연합하여 서로의 필요를 돌보는 교제가 계속되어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육 멕시코 유카탄 성회를 위해 후원해 주신 업체입니다. 아주 편한 내과 김덕기 집사님, 미래 엔지니어링 심재율 장로님, 성광기계 김영철 장로님, 양말 제조 및 도소매 김정봉 장로님. 다음은 기관 후원입니다. 봉사선교연합회, 북카페 심. 다음은 개인 후원입니다. 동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유월 선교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